뭐 하세요? 영상이십니까? 밥 먹을 거예요. 많이 먹을 거예요.
안녕하십니까.
이 얼굴로 가서 쩌든 얼굴로 돌아오게 됩니다.
음. 왜요?
아홉 시간이 지나거든요.
음.
약간 출출한데.
어떻게 밥 못 먹었어?
역곡역에서 커피를 한 잔 사가면 딱 맞을 것 같아요.
음.
커피 한 잔을. 역곡역 스타벅스 좀 멀리 있는데. 내 움직이면 포커스 때문에 힘들지?
마음에 드십니까?
진짜?
응.
헐, 대박이야.
왜 써봐. 뜯어봐.
어떻게 뜯어. 상처날 것 같아. 대박. 아이폰 호자, 어,
뜯어봐.
찍고 있어?
응.
따라라라따. 어, 대박. 진짜?
응.
어머, 어떡해.
응. 똑같은 거야, 자기가.
어머, 어떡해. 여기 이름이 뭐라 했지?
여기?
응.
먼터.
<laughs> 북서울 꿈의 숲에 있는 먼 터에 왔습니다.
번동.
낙엽은 다 졌는데 그래도 조리개를 열어볼까?
정 이뻐. 정 이쁩니다.
오, 예뻐. 여기는 대나무 숲인데 뭔가 선유도 같다, 그치?
왜 사슴, 사슴 있어? 지금 들어가 있는지 안, 밖에 있는지 모르겠네.
음, 나뭇잎 색깔이 너무 예뻐. 비 와가지고 좀 그런데.
주차장 위인가 봐, 여기가.
귀여워. 북서울 꿈의 숲 너무 예뻐. 이렇게 가까운데도 오지 않다니. 왜 사람들은 널, 먼 곳으로만 가는 걸까요? 여기가 진짜 예쁘다, 여기가. 핫플레이스네. 호수야, 저거?
어. 월영
월영지? 예쁘다. 예쁘다. 여기가 무슨 대교라고요?
성, 성수대교.
성수대교? 예쁘다. 근데 저 다리가 더 예쁘다.
저게 동호대교. 저 삼 호선 지나가는 거지.
동호대교?
어.
예쁘다.
소리 최대한 낮춘 거야?
조용하다. 그래도 남산 이런 데보다는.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경도 잘 보이고.